안녕하십니까, 차쟁이 빡군입니다. 제가 오늘도 어, 얼마 전에 한 십 일 전쯤에 그 테무에서 제가 또 뭔가 시켜놨는데 한번 보고 오늘 바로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아, 이건 뭐 제가 가방 하나 시킨 거고, 이거는 저희 뭐 고급 세단을 보면은 앞에 전면부에 시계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걸 하나 시켜봤어요. 그래서 뭐 이쁠 것 같은데 안 이쁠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사실상 홀을 가공을 해서 넣어놔야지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시공을 해볼 건데, 오늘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저 제가 기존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저희 차량들, 쌍용차를 비롯해서 어떤 차량들이든 간에 어, 차량 전자 계통에서 뭐 오류가 있다거나, 특히나 쌍용차 같은 경우는 스마트키 관련해서 좀 오류가 많고, 또 엔진 체크 등도 좀 많이 뜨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사업소라던가 프라자 아니면 가까운 공업사에서 스캐너를 통해서 초기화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외에도 그 저희가 이제 운전자들이 갈 시간이 없다거나 휴일이라거나 뭐 야간이라던가 그럴 때 초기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배터리 마이너스 분리해가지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초기화가 된다는 거. 완전 소거가 되는 건 아닙니다. 완전 삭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오류의 증상을 초기화시켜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그래서 그 부분을 뭐 스패너를 해가지고 제가 작업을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그것보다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어 이게 배터리 단자 연결하는 거거든요. 이거 작업하는 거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음, 배터리 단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어 일일이 뭐 스패너로 풀 게 아니라 얘만 그냥 딸깍 열어주면은 풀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기존에 이제 다른 부분들은 여기다 연결을 하면 되고, 그래서 작업을 해볼 건데, 저는 어쨌든 이게 하나 시키면은 두 세트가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일단은 제 차량에 오늘 작업을 하나 해보고, 한 대분은 어 가까운 지인 뭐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 차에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 부분은 작업을 하기 굉장히 쉬운 부분인데, 뭐 간단한 겁니다. 풀어가지고 연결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작업하는 거를 제가 담아 볼게요. 대신에 이 작업을 하면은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어쨌든 배터리를 분리를 하면서 쇼트 날 수 있으니까 쇼트 나지 않게 이렇게 천이나 타월이나 해가지고 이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 부분을 감싸주는 게 중요합니다.
음, 오케이. 이왕이면 마이너스니까 까만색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조여주면 편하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배터리 마이너스를 분리하기 위해서 굳이 이렇게 스패너나 공구를 사용하지 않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것만 제끼면은 바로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모든 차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사전에 세팅을 해 놓으면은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쉽게 이렇게 풀 수 있게끔 이걸 저는 작업을 한 거고요. 알리, 아니, 테무에서 이천 원대 구입을 했나? 그래가지고 이게 뭐 마이너스 플러스 해가지고 색깔도 당연히 구분이 돼서 나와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 뭐 플러스 같은 경우는 굳이 그렇게 구분을 할 이유가 없다 보니까 마이너스를 분리하기 위해서 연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분리를 했고, 솔직히 작업 시간은 제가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작업이 돼 있는 게 많다 보니까 좀 시간이 소요된 거지만, 일반적인 차량 같은 경우는 솔직히 오 분 미만입니다. 오 분 미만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해보시면은 어, 특히 뭐 우리 이제 케이지엠 렉스턴이라던가 뭐 토레스, 스포츠나 칸 이렇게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 스마트키나 각종 오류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도 카페에서 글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렇게 배터리 마이너스 분리해가지고 초기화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곤 하는데, 그렇다고 뭐 그 공구를 항상 들고 다니거나 그럴 수는 없을 수도 있고, 심지어 차에 공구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작업 해놓으시면은 굉장히 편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그러니까 지난주에 작업을 시켜서 그 주문을 해서 이렇게 오늘 작업을 해봤습니다. 간단한 작업이었으니까 이 부분은 간과하지 마시고 그 모든 차량들 운행하시면서 사전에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면은 좀 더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차쟁이 빡군 좀 더 도움이 되는 영상, 재밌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최근에 저도 뭐 저희 샵 작업하는 쇼츠 영상도 올리고 또 다른 영상도 이렇게 올려보곤 하는데 좀 더 즐거운 영상 되도록 어, 저도 노력할 거고, 조만간 뭐 진짜 괜찮은 컨텐츠 한번 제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정보성도 있지만 재밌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차쟁이 빡군 많은 기대해 주시고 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가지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